자, 빈칸이거든요. 그리고 빈칸 딱 보자마자 요게 하나 보이고요. 요게 하나 보여요. 네. 자, 이게 보인다는 거는 앞문장이 뭐란 소리예요? 일반론 또는 주제가 될 수 있다고 한 것이고, 예시가 어디서 끝날지 모르겠지만 대부분 이 정도까지는 지금 예시에 대한 설명을 한다고 볼 수 있겠죠. 왜냐하면 여기 지금 nearsighted 뭐 parents 무슨 이 근시를 가지고 있는 부모들이 나오고 쭉 보면 여기도 근시라는 게 나오니까 지금 계속해서 예시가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빈칸은 전체를 아우르는 주제라고 볼 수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고, 첫 번째. 두 번째가 있어요. 지금 even when이 나왔어요. 해석을 해볼게요. 주어가 동사할 때조차도라고 했어요. 이건 역접이에요, 순접이에요? 뒤에 있는 문장과. 나는 배고플 때조차도 밥 먹어, 안 먹어? 안 먹는 거죠. 원래 배고플 때 밥 먹어요, 안 먹어요? 먹죠. 배고플 때조차도라고 하면은 뒤로 밥을 안 먹는다고요. 역접이야, 순접이야? 역접. 자신있게 얘기해. 역접, 역접. 배고프면 밥 먹어야 되는데 배고플 때조차도 밥 먹지 않다라고 나와야 되니까 역접이라고 하는 거죠. 그럼 이게 역접이라고 써보세요. 그럼 이거를 쉽게 표현하기 위해서 아, although도 가능하다 이렇게 판단을 한 다음에 그 다음 문장을 보면은 유전적인 어떤 영향, 유전적인 영향이 아주 강할 때조차도라고 한 거예요, 지금. 그럼 이 빈칸에 뭐가 나올까요? 유전자는 강하다, 약하다? 유전자의 영향력은 세다, 안 세다? 안 세다가 나와요. 적어볼까요? 이거는 제가 써드릴 테니까 일단 혼자 공부하실 때 한번 고민해 보세요. 유전자 영향은 이게 무조건 정답이 아니에요. 왜 정답이 아니냐면 보기 없거든요. 일단은 제가 시간 좀만 드릴 테니까 이게 보기 없긴 하거든요. 이거 그대로 나온 게. 근데 이런 거랑 비슷한 거 찾아보세요. 비슷한 거. 유전적 영향이 약하다. 이 느낌이랑 닮아 있는 거 찾아보세요. 제가 30초 드릴게요. 못 찾으면 패스할 거예요. 지금 19번 하고 있습니다. 시력이 왜 저렇게 됐죠? 갑자기. <laughs> 아니에요. 틀렸어요. 마이너스 1.
세지 않다.
네? 아, 근데 이거를 보세요. 이거 맞추는 것 자체가 웃긴 거예요.
이것도 세지
네. 이제 상상의 나래를 펼치게 되는 거지, 이제. 왜냐면은 답이 없거든. 약하다는 답이 없어. 그래서 그렇게 띠를 찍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걸 딱 봤을 때 아닌 거를 거를 수 있는 또 이 선택지가 또 있잖아요. 자, 1번 보세요. 1번. 왜 이 얘기했냐면 later 때문이에요. 그쵸? 나중에 증상이 뭐 보여진다? 그럼 약하니까 처음에 걸리자마자 딱 보이는 게 아니라 가지고 있다가 툭 튀어나올 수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런 부분이 될 수도 있어요. 가능해요. 답은 아니지만. 2번 보세요. 2번. 가능합니까 이거? 가능하죠. 유전자만이 나오는 게 아니라 유전자와 환경 사이에 상호작용이 발생한다. 그러니까 환경이 일단 절반을 먹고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졌어. 진 건 아니야. 하지만 비겼어. 이런 느낌. 가능하죠. 그런 포인트를 생각하고 글을 읽게 되는 거예요, 이제. 이걸 조금이라도 읽으면은, 아, 이런 느낌으로, 그럼 뭔가 싸운다는 거야, 이게 지금 환경이 나온다는 거야? 아니면 나중에 질병 걸린다는 거야? 질병, 오, 질병 있네? 오, 가능성 있겠어. 환경이야, 뭐야? 고민한다는 거죠. 볼까요? 한번 이제 읽어볼게요, 이제. 자, 감은 잡았어요, 이제. 자, 근시가 매우 heritable, 유전 가능한 거예요. 물려받을 수 있다고 하는 거죠. 자, 근시의 부모들은요, 거의 갖는다. 근시의 아이들. 오, 하지만, 수렵 채집인의 어떤 시력에 대한 연구는 보여준다. 어떠한 그 근시인 수렵 채집인이 없다고. 거의 없다고. 얼마나 수 있습니까? 자, 다양한 양상들이 있어요. 현대적 삶에 어떤 삶이냐면 근시를 발생시키는 아마도 가까이서 보는 일, 그리고 독서, 그리고 어두운 데에서 보는 거. 이유가 뭐든지 간에 여기 잘 보세요. 자, 어떤 유전자냐면 근시를 발생시키는 유전자는요, 사실상 유전자다. 만드는 사람들을 민감하도록, 환경적 요소에 민감하도록 만드는, 발생시키는 근시를. 뭐가 나왔어요, 지금 여기? 뭐가 나왔죠? 환경이 나왔어요. 쌤, 환경 이거 하나 나왔는데요. 아, 또 있어요. 또 있어. 읽은 데에서 있어요. 요거. 환경이잖아요, 이거. 가까이서 봐야 되는 거. 또, 책, 환경이잖아요. 유전자는 아니잖아. 유전자가 아니면 다 환경인 거예요. 보세요. 어두운 빛. 빛이 어두워. 멀리 있는 거 보이겠어? 앞에 코앞에 있는 것밖에 안 보이잖아. 이런 느낌. 다 환경이에요. 그거 대놓고 여기 환경적 요인도 있다고 했죠. 보기 1번은 질병을 가지고서 계속해서 증상이 안 나타나다가 나중에 나타나는 그 얘기한 거예요, 지금. 근데 시간적인 어떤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지금은 환경이 더해져 가지고 근시를 만든다. 왜? 수렵 채집인들 사이에는 거의 근시가 없기 때문에. 왜? 환경적으로 멀리 봐야 되는 거니까. 가까이 볼 게 없잖아요. 그럼 걔는 안 걸렸어. 근데 현대의 삶은 책도 봐야 돼, 어두운 곳 독서실에서 공부도 해, 이러니까 눈이 팍팍 나빠지고 근시가 된다라고 하는 거죠. 환경을 떠올리면은 답은 그냥 나오는 거예요.
그럼 물어볼게요. 환경이 짱입니까? 아니죠. 왜냐하면은 지금 전제가 있어요. 여기 지금 예시 보면요. 일단은 근시 유전자가 있어 없어? 있는 거예요. 근시 유전자가 있는데 그 상황에서 수렵 채집인인지 현대인인지 나눠지는 거예요. 한번 써볼게요, 제가. 자, 근시 유전자. 이 상태에서 수렵 채집인으로 가면은 근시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현대로 오면은 근시가 되는 거죠. 이게 지금 지문의 내용이에요. 그럼 말하고자 하는 게 뭘까? 환경이 유전자와 상호작용해서 결과를 낸다가 나와야 되는 거지, 환경이 무조건이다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왜? 환경이 무조건이면 이거 없어야 되거든요. 이거 없어도 나와야 되거든요. 환경만으로. 아니잖아요, 지금. 됐습니까? 요 포인트가 지금 이 문제 푸는 핵심이다. 답은 2번이고요. 적으신 다음에 이거 다 해석할게요. 잠깐만요. 적으세요, 일단. 처음에 필기를 많이 하려고 했는데 내신 강의 되더라고요. 내신 강의. 내용 설명은. 그 내신 강의가 좋았을 때는 EBS 연계가 됐을 때 되게 좋았어요. 근데 연계 안 되잖아. 생실력. 자, 이제 마무리 해석할게요, 이쪽에. 자, 사람들. 근시 유전자를 가진 사람들, 그리고 사는 현대적인 환경에 사는 사람들은 보통 발전시킨다. 근시를. 즉, 사람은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냐면 근시 유전자 가졌지만 수렵 채집인으로서의 삶을 사는 사람들은 거의 발전시키지 않는다가 do예요. do가 발전시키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됐어요? 자, 그래서 심지어 영향, 주로 유전적인 영향도 동시에 주로 환경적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유전적인 영향도 동시에 환경적이다. 유전과 환경 두 개 동시에 가능하다. 이 얘기하는 겁니다. 같은 지위선상에 있다라고 하는 거니까 보기 2번이 맞는 거죠. 됐습니까? 됐죠? 자, 1분 드릴게요. 해석해 주세요. 준비 시작.
왠지 시킬 것 같잖아요, 제가. <laughs> 이거 하지 말고 있어요. 이것만 해요. <laughs> 이렇게 해놓고 진경을 시키면은 진경이가 웃겠죠. 뭐. 한다는 거예요? <laughs> 안 한다고 해도 시킬 건데. 자, 진행해보세요.
현대 생활에 다양한 단점이 있다.
네. 그쵸.
근시를 발생시킬지 모르는.
그쵸.
아마 그것은 모든 가까운 거리와 하는 일일지의 원인. 아마도 읽기, 그 다음에 낮은 거리에서 일하는 것.
그쵸. 여기 좀 잘해주세요.
어떤 것이 원인이든,
그쵸, 그쵸. 무엇이 원인이든지 간에.
무엇이 원인이든지 간에 그 유전자, 근시를 이끄는 유전자는 실제 유전자가
네. 네.
센시티브하게 만든 환경 요인에 근시를 발생.
네. 됐어요? 겁나 길죠? 이거 시험 문제 나오면은 6줄, 7줄이겠죠? 이런 문장이 나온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EBS는 해석이 어렵다고 하는 거니까 EBS로 해석을 시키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너무 과하지 않나요? 여러분 이런 거 나오잖아요. 미안한데 힘든 문제 풀 때 힘든데 이거 나오잖아요? 읽지 마세요, 그냥. 네, 포기하세요, 일단. 딴 거부터 읽고 시간에 여유가 있으면 그때 여유롭게 읽으세요. 이거를 정말 강박관념 갖는 생각으로 읽잖아요. 절대 해석이 안 돼요. 절대로. 뭐 읽었지? 시간은 다 드리고 뭐 읽었지? 이러고 있을 겁니다. 절대 그러지 마시고. 자, 그 다음 진경 해보세요. 뭐야? <laughs> 이거 하라고 이거.
과들 아니요.
뭐 괜찮아요. 영향 효과 결과 다 있으니까 일단 해보세요.
유전의
유전적인 결과를 할게요. 결과는 동시에
환경적인.
환경적이다. 됐어요? 유전적인 결과는 동시에 환경적이다. 하나의 결과는 유전과 환경이 둘 다 개입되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됐죠? 자, 오늘 마지막 사피엔스입니다. 20번. 수완 실전 모의고사 3회 34번입니다. 빈칸이고요. 크게 어렵진 않아요. 근데 해석이 또 어려워. 이것도 진짜 해석 맛이 갑니다. 진짜 하다가 죽습니다. 죽어. 이거는 단어가 어렵거든요. 근데 솔직히 단어를 정리해왔어요. 저도 몰라서 이걸 딱 정리해왔어요. 뭐 industry funded, contested stock assessment 이런 게 있거든요. 근데 시험 볼 때 모르잖아요. 건너뛰세요. 네, 여러분 건너뛰어서 답을 어떻게 맞춰야 되는지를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일단 건너뛰세요. 여러분이 아는 걸로만 풀어도 답은 나올 수가 있어요. 안 나오면 그건 틀렸어야 돼요. 그 1등급끼리 가르는 문제인데 1등급 다 똑같잖아요. 절대평가니까. 상관없다는 소리예요. 됐습니까? 자, 일단은 해석해볼게요. 자, 이거부터 해석 안 되면 안 돼요. 이건 해석이 돼야 돼.
과학의 산업적 사용, 과학에 대한 산업의 사용, 뭐 하기 위한? 지지하기 위한, 그거 자체의 이익을 지지하기 위한 자원 갈등에서, 자, 그러한 과학에 대한 산업의 사용은 보여진다. 노력 안에서 보여진다. 뭐 하려는 노력이냐면 그들 자신의 어떤 전문 기술을 발전시키려는 노력 안에서 보여진다. 빈칸의 수단으로서. 겁나 어렵죠, 이거죠. 빈칸에 뭐가 들어갈 때, 그러니까 뭐가 들어갈 것 같아요? 뭐랑 관련된 게 들어갈 것 같습니까? 하나씩 분석해 볼게요. 여기 지금 이익 나왔죠. 뭔가 이익을 지지하기 위해서 뭘 사용하는 겁니까? 네? 과학을 사용하는 거예요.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산업이 과학을 사용하는 겁니다. 됐어요? 이제 여기만 해볼게요. 이익을 위해 과학 사용이죠. 요게 지금 주어란 말이에요. 근데 특정 상황이 있어요. 언제 상황? 자원 갈등일 때. 자원 때문에 네 거냐 내 거냐 갈등할 때 있잖아요. 자원 얼마나 먹어야 돼? 먹지 마! 먹을래! 이거 있잖아요. 그럴 때 과학을 사용한다는 거예요. 뭐 하기 위해? 이익을 얻기 위해서. 그런 사용이요. 보여진다라고 했어요. 보여진다. 그럼 이 seen을 모습이라고 할 수 있나요? 과학의 모습. 보여진다고 했으니까. 과학의 모습. 그들의 어떤 이익을 위한 과학을 사용할 때 그 과학의 모습, 어떤 식으로 나오게 되는지 이렇게 생각을 좀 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또 여기 to부정 나오니까 또 목적이 나오겠죠. 이렇게 보여진 모습이 나오겠죠. 아, 목적이 나오겠죠. 증가시키기 위한 자체의 어떤 전문 기술을 뭐로써? 빈칸의 수단으로서. 그럼 잘 보세요. 이쪽을 목적이니까 지워버린다는 느낌으로 봤을 때 빈칸의 수단으로서 보여진다고 할 수도 있잖아요. 잘 모른다고 할 때. 그럼 그냥 모습이 되는 거예요. 과학이 어떤 모습인지. 과학이 자기 자신의 이익을 위해 어떤 특정 산업의 이익을 대변할 때는 어떤 모습인지를 보면 돼요. 어떤 방식으로 과학을 사용하는지 이런 느낌 봅니다. 적어볼게요. 어떤 산업의 이익을 위한 과학의 모습.
됐어요? 자, 또 하나. 좀 더 고민해보면은 이게 수단이죠. 과학의 사용이 빈칸의 수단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이거를 잘 사용하면 이거 이룩할 수 있어, 없어? 자, 보세요. 얘를 만약에 B라고 하고 얘를 A라고 하잖아요. A는 B의 수단이에요. B는 A의 수단이에요. 해석하면 A는 B의 수단으로 보여진다는 거예요. B는 A의 수단으로 보여진다는 거예요.
B
A는 보여진다. B의 수단으로잖아요. 누가 수단입니까?
A.
A죠. A가 B의 수단으로서 보여진다고 하는 거니까 A가 수단인 거예요. 그럼 그 수단으로 활용해서 낼 수 있는 결과가 뭐예요? B인 거예요. 됐어요? 자기의 어떤 자원 갈등에서 이익을 위해서 과학 사용하잖아요. 이 과학을 사용하는 걸 수단으로 해가지고 결과를 낼 수 있는 게 바로 빈칸인 거예요. 됐어요? 이거 정리할 수 있어요. 타겟팅 2. 우리가 뭘 하더라도 완벽히 정확하게 못해요. 왜? 그 글을 읽는 순간에 정확한 파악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최대한의 뭔가를 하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을 하는 거죠. 됐나요? 과학의 모습이기도 하면서 과학이 낼 수 있는 결과이기도 하면서 이런 걸 떠올리시면서 도대체 과학이 무엇을 할까? 과학이 어떤 사람한테 어떻게 보일까? 이런 걸 계속 떠올리시는 거예요. 과학의 목적, 과학이 어떻게 보일까? 계속 떠올리면서 읽어보겠습니다. 볼게요. 자, 예시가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거 일반론 잘 읽은 거죠. 그렇죠? 일반론, 이건 예시. 자, 산업적 어업은요, 더 이상 의존하지 않는다. 정부의 어떤 그 재고죠. 스톡하면 재고의 평가에 의존하지 않는다. 오히려, 하지만 고용한다. 그들 자신의 과학자를 고용한다. 수행하기 위해서 평가를. 자, 부분적으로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그들의 이익이 고려되는 것을 어떤 경영 결정에. 과학이 뭘 위해 사용되는 겁니까? 무엇을 위해서? 여기만 읽었을 때. 무엇을 위해서?
경영 결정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경영 결정을 하기 위해서 과학자들을 활용해서 하는 거죠. 또 반대로 뭐를 막기 위해서? 경영 결정을 지 멋대로 한다는 거는 누구의 어떤 압박을 막는 거예요? 정부의 압박을. 두 가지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너 산업에서 과학을 왜 이렇게 연구하는지 아니? 아, 두 가지가 있어, 두 가지가. 첫 번째, 정부가 터치하는 거를 막아야 되니까. 두 번째, 지네 멋대로 결정하기 위해서. 이 두 가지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1번 적어볼게요. 정부 규제로부터의 보호. 2번 경영결정. 정확히 말하면 경영결정에서 그들의 이익을 보존하기 위해서, 이런 느낌입니다. 여기 이익이 나왔어요. 여기 이쪽에. 그들의 이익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경영결정이 아니라 그들의 이익에 맞게끔 결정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이익을 정부는 규제하려고 하겠죠. 그럼 그 규제를 정부를 내팽개치고 자기 이익을 추구하려고 과학자, 자기 회사 자신의 과학자를 선발해가지고 이 과학적 연구를 하게 하겠죠. 됐습니까? 이 두 개 중에 하나 답이 있어요? 찾아보세요, 한번.
1번.
1번이에요. 답 1번. 다른 보기는 어떤지 한번 볼게요. 일단 답 고르는 게 먼저니까 볼게요. 쳐보세요. 정부의 어떤 정책에 어떤 대드는 거죠. 그죠? 반박하기 있는 거니까 답이 1번이고. 감소시키는 거. 소비자 영향이 아니라 정부의 영향을 감소시키는 거예요. 소비자가 아니라. 협상하는 거. 다른 어떤 자원 사용자. 지금 다른 자원 사용자가 협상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정부의 규제로부터 막고자 하기 위함이고 경영 결정에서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함인 거죠. 지지하기 위해서. 자, 4번 보세요. 4번. 이거 어떤 보기예요? 말하고자 하는 것과 반대 보기죠, 지금. 정부를 지지하잖아요, 지금. 보완하잖아요. 말이 안 되죠, 지금. 고려하는 거. 정치적이고 환경적인 요소를 고려하는 겁니까? 단순 고려한다면 안 되죠. 정치적인 거를 고려한다기보다는 뭔가 간섭을 피하고자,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고자 하는 거죠. 그런 부분인 거죠. 그래서 답이 아니고 답은 1번이 된다라고 볼 수 있고, 해석은 이제 해드리겠습니다. 가볼게요. 자, 해석도 좀 빡세요.
답이 되게 쉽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 EBS가 추구하는 방향성을 좀 알겠어요? 방향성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EBS 선생님께서 해석을 어렵게 만들고 이 출제에 대한 이런 스트레스를 받고 싶지 않았는지 문제를 쉽게 내신 것도 있어요. 왜냐하면 평가원처럼 문제를 내려면요, 겁나 고민해야 되거든요. 오류를 막아야 되니까 엄청나게 고민하고 문제 내야 되는 그런 느낌이 안 들긴 해요. 자, 해석해 보겠습니다. 아, 여기까지 했죠, 제가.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네. 정부의, 산업에 의해서 자금을 받는, 이거 어려워요. 공론화된 어떤 재고의 평가. 잘 모른다고 쳐보세요. 그냥 반박되는 재고의 평가 잘 몰라요. 자, 이런 것들은 기대된다. 되는 것으로 더 흔하게. 개인의 수송 가능한, 이동 가능한 뭐 할당량, 뭔 말인지 몰라요. 그 할당량이 된다. 더 넓게 사용된다. 자, 뭔 말인지 한 개도 모르는데요. 하나 딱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정부의 자금을 받은 이런 느낌이 있어요. 아, 죄송합니다. 산업의 자금을 받은 평가라고 하는 거죠. 산업의 자금을 받은 평가. 산업은 기업이잖아요. 기업의 자금 받은 평가라고 해보세요. 그럼 어때요? 평가가 제대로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기업의 자금 받았어. 기업을 위한 평가가 되겠죠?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습니까? 자기 이익을 대변하겠죠? 그런 느낌을 보시면 되고, 그 다음 볼게요. 자, 그러한 상황에서 전문가들은 단순히 추구한다. 모든 정보, 가능하게 하는, 그들이 행동하는 걸 가능하게 하는 지지자로서 그들의 고용주에 대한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정보를 이 전문가들, 이 전문가는요, 과학 전문가를 얘기하는 거예요. 과학자들이요, 어떤 정보를 찾는데요. 그 정보가 어떤 정보냐면 그들의 고용주를 만족시키는 거예요. 그 기업의 고용주를 만족시키는 정보를 막 찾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그러니까 자기 이익을 위해서죠. 자, 그 다음에 이 어떤 어업에 대한 이익, 이해관계, 이익은 묘사된다. 교육하는 것으로서 그들의 과학적인 어떤 상담가한테 어떠한 허점을 만들라고. 뭐에 대한? 정부의 어떤 평가에 대한 허점 만들라고. 돈을 줄게. 정부의 지금 규제에 대한 허점 만들어가지고 그걸 파헤쳐가지고 우리 이익을 추구하자 라고 얘기하는 거죠. 즉 무슨 말이냐면, 자, 이것은 제공한다. 우리에게 오프닝도 허점이에요. 우리가 필요로 하는 정치인과 함께 어쨌든 허점 찾기라고 하는 거죠. 무슨 말이냐? 이 과학은요, 된다. 사실상 도구가 된대요. 어떤 도구? 사용되어지는, 증가하기 위해서 불확실성을 증가시키기 위해 사용되어지는 도구가 된다고 하는 거예요. 아니, 이 정부에서 어떤 규제를 만들었어. 이거, 이거, 이거 하면은 뭐 규제를 해야 된다 얘기했어요. 근데 갑자기 허점을 찾아가지고 되게 이거를 되게 어려운 학문인 양 불확실성을 올려가지고 지금 정부의 이런 규제가 말도 안 된다, 이런 느낌을 풍기는 거죠. 잘 알지 못하는 거다. 그러니까 불확실성을 증가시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정부의 규제가 약화되겠죠. 그럼 우리의 이익은 더 추구할 수 있는 거고요. 그런 느낌인 거죠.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몸에 관련된 자원의 어떤 그 재고, 자원 뭐 stock이라고 하니까 자원 양이죠, 그렇죠? 그럼으로써 감소시키면서 압박을, 뭐에 대한? 통제에 대한 압박. 통제 누가 하겠습니까? 정부요, 정부. 전체를 다 통틀었을 때 통제할 만한 집단은 정부밖에 없어요. 근데 통제가 또 나왔기 때문에 지금 여기 정부와 관련성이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뭐에 대해서? 그들의 착취에 대해서. 착취는 기업이 하는 거겠죠. 겁나 어렵죠. 해석하는 저도 힘들어요, 지금. 뭔 말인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하나 딱 알 수 있는 거는 그냥 과학을 약간 지네 입맛에 맞게 사용한다 느낌 정도. 그것을 막는 거는 정부. 그래서 정부의 허점을 만들어. 그래서 자기 원하는 것을 얻어. 그거밖에 모르겠어요. 해석은 안 돼. 그걸로 답을 찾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1분 드릴 테니까 마지막 해석해 주세요. 준비 시작. 요거 하고 7분간 쉬겠습니다. 이런 걸 연습해야 수능 갔을 때 좀 편해 보이죠. 쉬운 걸로만 하면은 수능 냈을 때 어려운 느낌, 어려운 느낌 날 겁니다. 20초. 네, 정현 해보세요.
어업의 산업은 예를 들어
네, 산업적 어업에서.
산업적 어업에서 때때로
네.
no longer 그거 어떻게 해?
네, 더 이상 뭐뭐하지 않다.
더 이상 뭐뭐하지 않다. 그 의존하지 않다.
네.
그 정부의 정책에
그렇죠. 정부의 자원 평가에 의존하지 않는다.
정부의 자원 평가에 의존하지 않는다. 하지만
여기부터 하세요. 뭐 하는 거예요? Hire.
고용한다.
네?
Hire 아, 고용한다.
고용한다.
그들의 그들만의 그 과학자들을 그 건설하다, 수행하기 위해서 그 평가를
과학자죠. 그렇죠? 뭐 하기 위해서? Conduct. 아니죠. 수행하다. 네. 평가를 부분적으로 뭐 하기 위해서?
Ensure. 뭐예요?
보장.
보장하는 거. 뒤에 한번 마무리해보세요.
그들의 이익을 보장을 하기 위해서 그거는 고려가 된다.
네. 아, 지금 보세요. 이게 지금 동사잖아요. 그렇죠? that절 있는 거예요, that절. 그들의 이익이 고려되어지는 거죠. 어떠한 관리 결정에, 경영 결정에. 자, 그 다음, 재윤, 두 번째 거.
이러한 상황에서 전문가들은 아마 쉽게 찾을 것이다.
네. 네.
그 모든 정보들을
네. 뭐 하는 정보예요?
할 수 있게끔 그 지지자들이 행동하게
네. 지지자로서 행동할 수 있게 만드는 뭘 위해서?
상사를 위해.
그렇죠. 그들의 고용주를 위해서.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 하고 7분간 쉬었다가 모의고사 진행하겠습니다. 7분간 휴식.